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아일랜드어학연수 설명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일랜드 전문 유학원 프레스티지 유학은 십이월 구일 토요일 삼성동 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아일랜드어학연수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아일랜드 어학연수 준비와 어학원 선택에 관해 다양한 정보를 안내하고 EC Dublin 어학원 담당자가 진행하는 어학원 소개 세미나 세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EC Dublin 어학원의 장점, 수준 높은 수업, 체계적인 social 프로그램, EC Dublin 어학원에 대해서 상세하게 소개할 예정입니다. 설명회 이후 일 대일 현장 상담이 진행되는데요. 현장 상담을 통해 학생에게 맞는 어학원 추천, 어학연수 일정 가이드, 그리고 EC Dublin 어학원의 특별한 special offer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일랜드어학연수 설명회는 코엑스 삼 층 컨퍼런스룸에서 진행되며 온라인 사전 신청 후 참가하실 수 있는데요. 좌석이 한정되어 있어 선착순 마감 예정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아일랜드프레스티지유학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페에서 직접 확인해주세요.